이제 어떡하면 좋지?
도움이 필요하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감동뭉클입니다. 여러분은 승무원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항상 승객들에게 밝은 미소를 지으며 친절하게 응대하는 모습을 상상하실 텐데요. 여기 예상치 못한 일을 당해 한국 인천공항을 방문한 승무원들이 있습니다. 정적 속의 문이 열리면서 외국 항공사 직원들이 우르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들의 얼굴은 잔뜩 짜증이 난 표정입니다. 매우 당황스러워하는 승무원들도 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감동뭉클에서는 해외 커뮤니티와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등장하는 인물의 이름과 나라는 사연자의 요청으로 실제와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즐거운 시청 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미레이트 항공에서 7년째 근무 중인 자이르라고 합니다. 몇 개월 코로나에 걸린 후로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두 달만 더 근무하고 퇴직을 할 예정이라 일에 대한 열정이 많이 사라진 상태였어요. 건강이 안 좋아지니 퇴직할 날만 생각하며 남은 비행들을 무사히 마치는 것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다른 날과 거의 차이 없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우리 항공기는 목적지로 일본을 향해 비행 중이었고 승객들, 승무원들 모두 보통 날과 다를 게 없었어요. 그런데 비행 중간부터 평소와는 조금 다른 이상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기장님께 알렸고 그 예감이 실제로 현실이 되어 기체에 이상이 있다는 것을 빨리 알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우리는 가장 가까운 곳 인천국제공항에 비상 착륙을 허가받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항공관제센터와 소통하며 모두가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긴장했습니다. 저는 평소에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이지만 그때의 긴장감은 제 심장을 쿵쾅거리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항공기체는 대한민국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동안 꽤 많은 비행을 했지만 대한민국을 방문한 적은 없었어요. 한국은 그냥 제가 운행하는 루트상에서 지나가는 나라로 특별한 경험이나 흥미를 느낀 적이 없었죠. 한 번도 목적지가 되어본 적이 없었고 사실 특별한 관심도 없었어요. 한국을 가는 대신 일본을 한 번 더 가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본의 조용함과 그 나라만의 독특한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이죠. 또한 기술면에서 일본이 한국보다 우세하다고 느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아시아계 사람들에 대해 몇 차례 좋지 않은 경험이 있었어요. 저는 태생적으로 느긋하고 천천히 생각하며 여유로움을 즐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급한 상황에 처하면 숨이 막히고 참기가 힘든 느낌이 들곤 해요. 제가 자란 나라에 비해 특히 아시아인들은 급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았어요. 더구나 한국인과 일본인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는 두바이에서 유명한 곳에 가면 항상 여행객들로 북적거리는데 두바이몰에 길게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중 대다수가 아시아인들입니다. 명품관에 들어가기 위해 몇 시간을 대기하는데 그들이 거기에 머물렀다가 떠나면 길가가 정말 더러워집니다. 정말 놀랄 정도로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고 가더라고요. 이로 인해 그들에게는 시민의식이 없다는 오해가 생기게 되었고, 이에 더해 제 경험도 오해와 왜곡이 더해졌습니다. 그동안의 일 중에는 기상 등 다양한 이유로 연착이나 취소되는 날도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늦어진다는 것을 빨리 확인해달라, 다른 방법들이 있는지 얼른 체크해달라, 컴플레인을 걸거나 문제를 제기하는 이용객들 중에서 한국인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좋은 인상을 받기가 힘들었죠. 다시 그때로 돌아가서 이야기를 이어보겠습니다. 다행히 우리는 인천국제공항에 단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기체 수리팀과 이야기하는 것을 살짝 들어보니 당장 기체를 수리하지 않으면 큰일 났을 뻔했다며 천만다행이라고 했습니다. 약간만 더 늦게 알아채지 않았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는 얘기를 듣고 나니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조금만 더 버텨서 일본 공항에 착륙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일본은 우리 항공사의 루트가 자주 가는 목적지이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 팀 모두에게 익숙한 나라였어요. 무엇보다 일본이라는 나라의 기술력에 대한 신뢰도가 있었거든요. 무사 착륙의 기쁨은 잠시였고 다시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정말 믿어도 될까? 또 특유의 빨리빨리 성격으로 대충 수리하는 거 아닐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몇 번의 비행만 더하면 홀가분한 마음으로 퇴직을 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갑자기 일정이 꼬여버렸다는 변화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수리팀이 기체를 점검하고 수리하는 데까지 최대 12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말에 우리 팀은 기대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의 경우 상황을 판단하여 조치하는 체계적인 단계만 수일이 걸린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일련의 상황들을 승객들에게도 전달해야 했어요. 갑자기 변경된 일정에 당황한 승객들도 있었지만 큰 사고를 피하고 무사히 도착한 것만으로 안도감을 가졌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기다림에 대한 불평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걱정이 있었던 것은 다르게 나타났어요. 공항에서 기다리는 동안 짐을 가지고 어떻게 안전하게 시간을 보낼지에 대한 우려 때문이었죠. 우리나라 공항을 방문한 적이 있다면 아시겠지만 공항이 항상 안전한 곳은 아닙니다. 짐을 분실하거나 사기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공항 환경이 익숙하지 않았던 우리 팀은 이러한 걱정을 가지면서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대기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우선 계속해서 고민을 해봐도 뚜렷한 방법을 내놓을 수 없다면 승객들에게 수리팀의 처리 상황을 확인하고 비행 일정을 정해 말씀드리기로 했습니다. 승무원들과 승객들은 공항에서 멀리 벗어나지 않은 채 얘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승객들에게 안내를 마치고 나서 우리 팀도 한숨 돌리기 위해 승무원들의 휴게실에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대한민국 대표 항공사에 속한 유니폼을 입은 승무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한국의 승무원들은 우리 팀 사이에서도 아름답다고 유명해서 보자마자 어떤 항공사인지 알았죠. 긴장이 확 풀리면서 다리가 떨리고 등이 으슬으슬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이 오르면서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죠. 말도 통하지 않는 나라에서 갑자기 아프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그날은 주말이었어요. 우리 팀 모두가 저를 걱정하느라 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한국 항공사 승무원이 다가와 아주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하세요? 라고 물었어요. 열이 더 오르면서 힘이 없는 나는 잠시 기다리라는 말과 함께 이동용 휠체어로 순식간에 지하에 위치한 병원으로 안내받았어요. 공항에서 순식간에 병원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니. 여권을 제출하고 순식간에 접수한 뒤 링거까지 맞을 수 있었습니다. 주사를 맞고 나서야 살 것 같더군요. 열이 식어서 그런지 땀이 온몸을 적셨습니다. 진짜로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절실했죠. 근처에 숙소를 찾고 싶었지만 몇 시간이 걸릴지 갑자기 호출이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라 숙소를 예약하기도 어려웠어요. 정말 샤워를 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못 잡고 있었어요. 링거를 다 맞아가는 동안 들어가도 될까요? 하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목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아까 저를 도와준 승무원이었어요. 제가 걱정돼서 다시 와보셨다고 하셨는데 그제야 왜 다들 한국 항공사를 벤치마킹하고 모델로 삼아 본보기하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친절과 진심이 생활처럼 녹아있는 모습에 괜히 그동안 보낸 우리 팀의 마음을 되돌아보게 되었어요. 더 필요한 게 없느냐고 물으시는데 제가 샤워를 할 수 있는 곳이 없을까요? 여쭤봤더니 샤워는 물론이고 옷도 드라이해주고 심지어 짧은 시간에도 이용할 수 있는 호텔도 있다고 친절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병원 하나로도 놀라웠는데 친절하게 인사를 하고 그녀는 다음 비행이 있어서 가야 한다고 하며 우리는 헤어졌어요. 링거를 다 맞고 나서 밖으로 나갔어요. 그러고 나서 깨끗한 정신으로 처음 마주한 인천공항의 내부에 솔직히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세계의 다른 공항들과 비교했을 때 인천국제공항은 시설이 최고 수준이라는 사실은 전 세계 승무원들에게 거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방문해보면 들었던 것보다 더 좋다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은 어디든지 넘쳐나고 거기에는 항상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기본으로 설치된 것 같았어요. 무료 와이파이는 당연한 것처럼 제공되었습니다. 한국의 스마트폰 기술력이 유명하기 때문에 통신 설비가 최신으로 유지되고 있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삼성과 애플 모두를 충전할 수 있는 각각의 케이블 포트를 발견하고는 정말 놀랐습니다. 삼성뿐만 아니라 모든 이용객을 위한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인천공항 전체 시설을 볼 수 있는 스크린은 곳곳에 놓여 있어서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언어를 선택하여 안내를 받을 수 있었는데 이 공항의 1 공항과 2 공항에 거의 균등한 시설이 존재했어요. 병원뿐만 아니라 안마를 하며 쉴 수 있는 시설, 우체국 서비스, 목욕탕, 여성 전용 수면실, 샤워실 등 이 모든 것을 공항에서 다 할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였죠. 안전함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더 이상 어디서 샤워하고 쉴지 고민하지 않아도 됐어요. 저는 캡슐 호텔로 가봤습니다. 호텔하면 하루 이상을 머물러야 하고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있어 이용 시간이 맞지 않으면 어려움을 겪는데 이곳은 몇 시간 단위로 구성되어 있어 제가 필요한 시간대에 객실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화장실이 있는 곳과 없는 곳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취향이나 목적에 맞는 객실을 선택할 수 있었죠. 캡슐 호텔에서 쉬려다가 이용객들이 많아 조금 대기해야 했습니다. 그러니 직원분께서 그러면 대기하는 동안 샤워실을 이용하는 게 어떠세요? 라고 제안하셨어요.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최상급의 깨끗한 샤워실이 있었고 조금 더 오래 사용할 경우 금액을 내고 이용할 수 있는 목욕탕도 있다고 말씀하셨죠. 여기에는 여성 전용 수면실과 샴푸, 바디워시도 제공된다고 했어요. 그냥 몸만 가면 됐죠. 더군다나 안전하게 캐리어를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호텔만큼 깨끗한 시설에 정말 놀라웠어요. 부끄럽지만 우리나라는 공공시설에서 악취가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샤워를 하고 나온 후엔 한결 좋아진 컨디션으로 기분이 좋아졌죠. 이제 한숨 돌리고 자야겠다고 생각하는 찰나에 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때 가장 놀랐어요. 바로 몇 시간 만에 수리가 끝났다는 연락이 왔다는 거였어요. 저희는 수일 걸릴 거로 생각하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이런 일을 처음으로 겪다 보니 설마 하는 마음으로 승무원들이 다시 모이게 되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수리기술과 기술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세계에서 상위를 차지할 정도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잠깐이지만 한국에 머무는 동안 이를 알아버렸습니다. 제가 힘들어하던 빨리빨리한 한국의 문화가 사람들을 좀 더 편하고 안전한 세상에 빠르게 살 수 있도록 바꾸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죠. 나아가 그들의 결단력에 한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이슈가 되고 모든 면에서 영향력이 높아지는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불편함에 그치지 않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고 업그레이드를 해나가는 모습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인터넷망과 스마트폰까지 더 빠르게 보급하는 결과를 만들어낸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빠르게만 하고 항상 의문을 갖는 한국인과 한국이 가진 문화에 반감이 있던 저는 이곳에 더 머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졌어요. 그래서 이번에 퇴직하면 가족들과 다 같이 일본이 아닌 한국으로 여행을 오려고 해요.
사연 잘 들으셨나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과 관련된 감동적인 사연이 있으시면 공식 이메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세계 최고의 한국을 꿈꾸는 감동뭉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다음번에 올라오는 감동뭉클한 새로운 영상 소식도 받아보세요.